안녕하세요. 최홍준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기독교의 핵심적인 것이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복음이 뭐냐? 복음은 복된 소리인데 세상의 모든 인간과 모든 생물들은 한번 났다가 죽습니다. 그런데 인간하고 동물하고 다른 것이 있습니다. 동물은 한번 나면 육신이 죽으면 끝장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끝장이 아닙니다. 인간은 한 번 살다가 세상을 떠납니다마는 이것이 인생의 운명이라고 말하지요. 그런데 기독교는 이 운명에 도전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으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사 우리를 당신의 형상으로 지으셨습니다. 그리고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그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하나 더 얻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생명이 예수 믿는 사람은 둘입니다. 예수 안 믿죠? 생명이 육신의 생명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살다가 세상을 떠나면은 끝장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생명이 두 개입니다. 영생이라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람이 한번 죽으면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게 되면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말했습니다. 그 영생은 죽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인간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죄값을 치르셨습니다. 그래서 값을 치렀다. 소위 말해서 모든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죽으셨습니다. 고통을 받아 죽으셨습니다. 그것이 모든 인간들의 죄를 위해서 값을 치른 것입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이 이제 세상의 종교하고 다른 것입니다. 3일 만에 부활하셔서 그 부활체는 신비합니다.
그저 시공을 초월해서 마치 우리가 세상을 떠나서 천국에 가서 살 때의 그 모습으로 사셨습니다. 물론 성경에 보든지 또한 세상에 살다가 죽었다는 진단을 받고 살아난 사람이 있습니다만은 그거하고 다릅니다. 그 사람 또다시 죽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많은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나사로라는 사람이 죽었는데 4일이나 돼서 소위 말해서 육신이 썩을 대로 썩은 그와 같은 상태에서 예수님께서 그를 무덤에서 나오라 해서 살아났습니다. 그러나 그거하고 부활이 다릅니다. 그는 다시 살았습니다마는 그는 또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 이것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제 복음이라는 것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하나님 아들로, 그러니까 성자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삼위일체라는 말을 들으셨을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그 다음에 독생자 값을 치른, 죄값을 치른 독생자 예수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그대로 버려두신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니 우리를 혼자 두지 아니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의 큰 축복이 이 세상에서 죽지 않고 살아있을 때에 죽을 때까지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신다고 했습니다. 그게 성령 하나님이 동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대화하듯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리고 기도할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앞에 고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 위에 사는 동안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자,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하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위에서 오신 목적은 우리 죄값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생명이 두 개입니다. 영원한 생명, 육신의 생명. 그래서 이 땅 위에 사는 동안 하나님과 교제합니다. 걱정, 근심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그런 문제를 하나님 앞에 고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고 고하고 기도하고 됩니다. 그래서 항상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같이 일생을 삽니다. 그러다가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우리 생명을 거두어서 천국으로 가게 되면 우리의 영원한 생명, 우리는 땅속에 묻혀서 흙이 되고 또한 화장을 해서 다 소멸됩니다마는, 그러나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 앞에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복락하면서 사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삶이 아무리 세상에 힘들고 걱정스러운 일이 많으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고 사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실래요? 예수 믿으실래요? 그렇다고 한다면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 자, 저하고 따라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고 같이 따라 기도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에 오시어서 남은 인생 내 주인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제 주일마다 교회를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육신의 양식만 먹고 삽니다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생하는 말씀, 이 생명의 말씀을 먹고 삽니다. 그렇게 해서 남은 인생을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